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은 내란 수괴의 뜻이 아니라 국민의 뜻을 따라야 합니다. 한덕수 권한대행이 오늘 국무회의에서 농업사법과 국회법 등 민생개혁법안 여섯 건에 대해 거부권을 행사할 것이라는 전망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거부권 행사는 국민의 뜻이 아니라 내란 수괴, 윤석열의 뜻을 따르겠다는 선언입니다. 윤석열의 대통령 직무 복귀를 원하는 것인지 대행께 묻고 싶습니다. 양곡관리법과 농산물 가격안정법 등 농업사법은 최악의 쌀값 폭락으로 절망에 빠진 농민을 살리자는 민생 법안입니다. 국회법은 국회의 예산 심의권을 강화 보장해주는 것이며, 국회 증언감정법은 앞으로 진행될 십이 삼 내란 사태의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에도 필요한 개혁 법안입니다. 한덕수 대행이 판단 기준으로 내세운 헌법과 법률에 부합하고 국가의 미래에도 도움이 되는 정의롭고 상식적인 법안들입니다. 농림부와 기재부 권성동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농업사법에 대해 거부권 행사를 건의했다고 하는데, 이는 윤석열 탄핵안 가결 이전의 일입니다. 국정 운영에 그 어떤 권한도 없는 내란 수괴와 내란 공범들의 의도대로 움직이지 마시고 오늘 당장 여섯 개 민생, 민생 개혁 법안을 의결하고 공포하십시오.
먼저 대통령 권한대행 겸 국무총리 말씀 요지를 전달해드리겠습니다. 권한대행은 지난 십이월 육일 국회를 통과해 정부로 이송된 법률안 중 그동안 정부와 여당이 지속적으로 반대 입장을 표명해온 여섯 건의 법률안이 포함되어 있다면서 모두 말씀을 시작했습니다. 국가적으로 매우 엄중한 상황에서 과연 어떠한 선택이 책임 있는 정부의 자세인지 대통령 권한대행으로서 고민과 숙고를 거듭했으며 이 법안들의 영향을 받는 많은 국민들과 기업, 관계부처의 의견도 어떠한 편견 없이 경청했다고 말했습니다. 권한대행은 오로지 헌법 정신과 국가의 미래를 최우선으로 고려하여 결심하게 되었다면서 국회 입법권과 입법 추진은 최대한 존중되어야 하지만 정부가 불가피하게 재의요구를 요청하, 요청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국회와 국민들께 소상히 설명드리고 이해를 구하고자 한다고 말했습니다.